오늘은 브랜드 로고에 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제는 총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 과제입니다. 이학습터에 올라온 두 번째 링크인 브랜드 로고의 숨은 의미 유튜브 영상을 시청을 하면서 각 브랜드별 숨은 의미를 각 자기 이름이 적혀있는 슬라이드에 의미를 적어주면 됩니다. 여기 자기 이름이 적혀 있고 브랜드 로고가 사진이 첨부가 되어 있고 숨은 의미는 여러분들이 직접 적어주시면 됩니다. 그 영상은 이학습터 두 번째 링크가 업로드가 되어 있는데요. 여기 유명 브랜드 로고에 숨겨놓은 기상천외한 비밀들, 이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작성하면 됩니다. 다음 두 번째 과제입니다. 두 번째는 세 번째 링크 기사를 참조하여서 두 가지 브랜드를 그 중에서 고릅니다. 그리고 그 기사 내용에 나온 두 가지 브랜드의 숨은 의미를 쓰고 그 두 가지 브랜드 로고 사진을 업로드하는 것이 과제입니다. 물론 그 두 가지 여러분들이 고른 브랜드는 10개 브랜드 이외의 브랜드를 적어야 됩니다. 여기 이제 브랜드 로고 1, 브랜드 로고 2가 있죠. 로고 1을 삭제를 이렇게 글을 한 다음에 여기에 바로 슬라이드 툴에 보면은 이미지 삽입이라고 있어요. 이미지 삽입에 컴퓨터 업로드 또는 웹 검색 등을 해서 사진을 업로드를 하고 숨은 의미를 적어주면 됩니다. 예, 기사 한번 볼까요? 기사는 이런 형태로 다 친절하게 그 뜻이 안내가 되어 있어요. 여기까지입니다.